그리고 제 유튜브 가시면은 덱코드 가끔 달려있는 댓글이 있어요. 그거 아니면은 직접 보시고 그대로 짜시거나 아니면은 그 인키퍼로 캡처하세요.
분노를 피할 수는
트위치 인터넷으로 보시면 그냥 캡처할 수 있어요. 제가 굳이 막 따로 안 해줘도 캡처가 가능하다는 거. 걔 막 환율 매번 달라서 나도 잘 모르겠어. 그 다이아 그 비트는 나도 잘 몰라. 테일 돈으로 알려달라면 친절하게 채팅창에 복사해줘. 그건 맞아요. 예. 예, 저거는 맞는 말이에요. 제가 저걸 부정하진 않겠습니다. 예, 저거 사실이거든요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아유, 타카토님 백 비트 감사합니다. 백 비트 감사해요. 백 비트. 사십 팩 일전설 뜨는데 왜 이러죠? 예, 원딜님만 그런 거 아니니까 괜찮아요. 편해지세요.
정의를 실현하리라.
너무 명확하게 지불각이었어서.
정의를 실현하리라.
뭐 시청자분이 보여달라니까 해보는 거죠. 저도 어차피 해보긴 해야 돼. 주문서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커스텀해 주시나요?
아, 그 덱 할 거예요. 그 덱은 진짜 할 거야. 잘 이야기했어. 그 덱은 할 예정이었어.
어이, 이렇게 좋은 자리는 흔치 않다고.
죽어라 애송이.
괜찮은데? <laughs> 잘 돌아가는데? 생각보다? 어, 이거 해적도 돼. 해적 취급이야. 근데 이거 모독각 때문에 얘도 못 낼 것 같고요.
백 비트가 얼만지 모르니 그냥 주머니에 넣어갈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삼백 비트. 비트를 어떻게 얻었는지도 몰라, 나. 비트도 돈 개념이란 것만 아는데 환율도 몰라. 내가 얼마로 받는지. 여러분들 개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? 이러면 속공을 얻어요. 센데? <laughs> 아니, 센데? 아니 뭐야! 일 분 만에 짜는데도 세잖아. 어?